안녕하세요. 내 맘대로입니다. 약 4개월 전 탈모 고민을 해결하려고 여러 가지 노력하는 영상을 올렸었는데요. 이제서야 중간 결과물을 공유하게 되었네요. 솔직하게 말해서 <laughs> 큰 차이는 못 느끼고 있어요. 다만 이마 쪽 잔머리들은 꽤 많이 개선이 되었거든요. 근데 안타깝게도 이걸 사진으로 미리 찍어두지 못했네요. 9월 달에는 특히 이 왼쪽 잔머리 부분이 너무 휑해서 어떻게 해도 덮여지지 않았거든요. 이 사진으로 보면 지금은 잔머리들이 꽤 이마를 메우고 있죠. 제가 미녹시딜 연고와 호로파 씨앗 천연팩을 같이 하고 있다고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요. 미녹시딜 연고는 지금도 꾸준히 바르고 있지만 이건 다 쓰면 사용을 중단할 생각입니다. 아무래도 약을 계속 쓰는 거는 <laughs> 좀 찝찝해서요. 그리고 그 이후에는 호로파 씨앗만 다 쓸 때까지 계속해서 꾸준히 천연팩을 해볼 생각이에요. 저번에도 말했지만 일단 꾸준하면 어떤 결론이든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까요. 적어도 머릿결이라도 <laughs> 좋아지지 않을까요? 좀 세월이 좀 더 많이 지나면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또 한번 최종 결과물을 공유하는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